지금 나오는 멜로디는 전자키의 그 배터리가 거의 다 되어서 나오는 멜로디고요. 기본적으로 전자키는 배터리가 거의 다 되면 특정 그 음을 내서 알려줘요. 전자음은 제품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그 점은 제품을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다른, 만약에 집에 아무도 없는데 이제 전자키 이제 배터리가 다 나갔을 경우에는 9V 건전지, 가격은 약 3,500원 정도 하네요. 요거를 사서 밖에서 여시면 돼요. 집안에 아무도 없고 전자키 배터리는 다 됐고 그럼 문 열 수 없을 때 요 9V 배터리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9V를 제일 많이 쓰고요. 그 외에 다른 제품이 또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제가 봐온 제품은 9V, 제가 9V가 맞아요. 거의 대부분 그렇다는 거 알아두시고요. 전부 다 그런지는 저도 이제 알 수가 없습니다. 일단 건전지를 빼고요. 건전지를 빼고 밖에서 이제 배터리가 없다는 가정하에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건전지를 뺐고요. 배터리를 하나 까서 해볼게요.